전 세계 어디서든 성공 신화를 이뤄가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이야기가 다릅니다. 스웨덴의 글로벌 가구 공룡 이케아는 미국, 유럽, 아시아 어디를 가든 잘 나가던 브랜드였지만 한국에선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한국을 제대로 몰랐기 때문이다. 이케아의 글로벌 트렌드는 한국에서도 통할 것이라는 자신감으로 한국에 들어왔지만 빨리빨리라는 한국인의 생활 방식을 간과한 채 글로벌 공식을 그대로 들이댔습니다. 그 결과는 기대 이하의 성과와 사업구조 재조정이라는 무지막지한 현실에 부딪히고 말았는데요. 이케아의 뒤를 이어 일본판 이케아로 불리는 니토리도 한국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었지만 상황은 비슷했습니다. 한국 소비자 특유의 섬세함과 실용성, 브랜드 충성도보다는 진짜 만족감을 따지는 한국인들 앞에 줄줄이 매장을 철수하며 쓴맛을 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럼 음식에선 어떨까요? 먹는 것에 진심인 한국에선 해외에서 성공했으니 한국에서도 통하겠지라는 생각은 위험천만한 착각일 뿐이라는 사실이 또 한 번 밝혀졌는데요. 미국에서 프리미엄 버거의 상징으로 불리며 현지에서는 수많은 팬층을 확보한 쉑쉑버거와 파이브가이즈, 두 글로벌 프리미엄 버거 브랜드는 미국에서 패스트푸드를 넘어 하나의 라이프 스타일처럼 받아들여질 정도로 인기 있습니다. 특히 뉴욕이나 캘리포니아, 워싱턴 DC 같은 대도시에서는 평일 낮에도 줄을 서야 할 만큼 성업 중이고 미국 최고의 버거로 손꼽히기도 하죠. 육즙 가득한 패티와 두툼한 감자튀김으로 버거계의 명품 이미지를 구축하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당당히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뉴욕, 런던, 두바이, 도쿄, 들어가는 도시마다 성공하며 SNS에는 인증샷이 넘쳐납니다. 하지만 한국에선 그 위세가 통하지 않습니다. 첫 등장은 화려했습니다. 쉑쉑이 2016년 강남에 첫 매장을 열었을 때 정말 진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오픈 하루 전날 밤부터 사람들이 줄을 섰고 몇 시간씩 기다려야 햄버거 하나를 먹을 수 있었죠. 파이브가이즈도 2023년 강남에 오픈하며 수많은 취재진과 손님으로 북새통을 이뤘습니다. 두 브랜드 모두 처음에는 한국인들이 우리의 맛에 반할 것이라며 자신만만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정말 경악할 만한데요. 두 브랜드가 들어간 많은 나라들 중에서 유독 한국에서만 고전 중입니다. 한국인의 입맛, 외식 문화, 유통망, 소비 성향까지 충분한 시장 조사 끝에 들어온 브랜드였지만 한국은 그리 호락호락한 시장이 아니었습니다. 전 세계 어디서든 통하던 미국식 성공 공식이 한국에서는 힘을 쓰지 못한 이유가 뭘까요? 그도 그럴 것이 한국인들은 단순히 대충 끼니를 해결하려는 소비자들이 아닙니다. 한국인은 가성비라는 말에 민감하지만 그 속에는 단순한 가격 경쟁이 아니라 맛의 밀도와 서비스의 섬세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국인들의 입맛은 이미 전 세계에서 손꼽히는 미식 레벨인데요. 버거 하나 먹으려 줄을 서고 햄버거 가격이 1만 원이 넘는데 가격만큼 하는지는 잘 모르겠다는 거죠. 미국은 상대적으로 외식 선택지가 단순한 편입니다. 괜찮은 버거 브랜드가 나오면 시장을 장악하기 쉽죠. 하지만 한국은 다릅니다.
햄버거 하나에 1만 원 넘는 가격을 마주했을 때 한국인들은 단순히 비싸서가 아니라 그 외의 선택지가 넘쳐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고깃집에서 점심 특선을 시키면 삼겹살 정식, 불고기 백반, 제육볶음이 푸짐하게 나옵니다. 쌈채소에 반찬 5가지 이상, 된장찌개까지 포함이죠. 국밥 한 그릇도 엄청나게 든든합니다. 얼큰한 순대국밥이나 설렁탕도 9,000원에서 1만원 선에서 먹을 수 있고 반찬은 셀프리필, 깍두기 맛집까지 따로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 점심이라면 시원한 냉면 한 그릇과 김이 모락모락 나는 만두까지 세트로 먹을 수 있죠. 분식집에서 김밥과 라면, 쫄면을 먹는다면 1만원 이하로도 충분히 배부르게 먹을 수 있고 비빔밥 한 그릇만 해도 각종 영양소가 가득한 든든한 한 끼가 됩니다. 중식당에서 런치 세트를 시키면 짜장면에 탕수육 미니 사이즈가 포함된 점심 특선이 1만원 중반이면 가능합니다. 프랜차이즈 한식 도시락도 가성비 갑이죠. 1만원 전후로 제육볶음, 생선구이, 계란말이, 반찬 등 다양한 메뉴가 다 들어간 구성을 먹을 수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편의점 도시락에 디저트, 커피까지 다 사도 1만원에 이 조합을 이길 수 있는 건 없다고 감탄합니다. 이처럼 한국은 맛을 잘 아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며 이미 외식 천국입니다. 단순히 외국에서 잘 된다고 수입을 해서는 통하지 않죠. 게다가 국내 버거 프랜차이즈들은 글로벌 브랜드들이 기겁할 메뉴들이 가득합니다. K버거라는 키워드로 불고기버거, 김치버거, 청양마요버거 등 한국인의 입맛에 맞는 메뉴들을 출시했고 오히려 그들이 만든 K재료 기반 메뉴들이 해외로 진출해 성공을 거두는 일까지 생겼는데요. 역설적이게도 쉑쉑이 한국 시장에서 한국인의 입맛을 잡기 위해 내놓은 고추장 치킨 시리즈는 오히려 해외에서 인기를 끌며 K소스의 위력을 입증할 정도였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K푸드가 각광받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까다로운 한국인들의 기준을 만족시키며 성장한 덕분이죠. 미국 브랜드들이 고전하는 이유는 단순한 입맛 차이가 아니라 한국 외식 문화의 수준이 세계 최고 수준으로 진화한 결과입니다. 실제로 한국은 이미 세계 외식 시장의 최종 보스로 불리고 있는데요. 매장을 강남 한복판에 내고 아무리 고급 이미지로 포장하더라도 한국인들의 반응은 냉담합니다. 이제는 매각설까지 나도는 상황. 미국에서 그렇게 잘 나가던 브랜드들이 한국에서만큼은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쉑쉑과 파이브가이즈는 한국 시장에서 적자를 기록하며 고전 중이고 파파이스, 슈퍼두퍼 같은 브랜드는 이미 철수했습니다. 이런 현상은 분명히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이제 한국은 유명한 글로벌 브랜드의 진출 대상국이 아니라 전 세계 외식 트렌드에 영향을 미치는 주도국이라는 점인데요. 미국 전역에 줄 서서 먹는 K핫도그 열풍 알고 계시죠? 겉은 바삭하고 속은 쫄깃한 한국식 핫도그는 치즈가 쭉 늘어나고 설탕까지 묻혀 먹는 특유의 스타일로 미국 젊은 층의 입맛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SNS에선 매일 먹어도 안 질린다는 극찬이 쏟아졌고 지금도 유명 K핫도그 매장 앞에는 하루 종일 줄이 이어집니다. 이미 다양한 한국의 맛에 길들여진 미국인들이 불고기 버거, 새우버거, 전주비빔 라이스버거 같은 한국식 버거에 얼마나 열광할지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Well, there's a national holiday for everything, including Corn Dog Day, which actually arrived earlier this week. So it's just a coincidence, though, that a new business has moved into the River Market offering a different take on the traditional corn dog. And as THV 11's Carter Thweatt tells us, the place could have a bigger impact than just offering great food.
Always so good, man.
Savory and delicious.
Tastes good. <laughs>
Those have been just some of the reactions from people who have been enjoying free corn dogs like this one. And they're not just any corn dogs, they're Korean style from Two Hands Corn Dogs here in the River Market.
They're a spin on the classic traditional corn dog, just exotic. So we have a range of 7 different corn dogs.
Employees Max Schultz and Vincent Denton will split time between the River Market and Two Hands' first location on Cantrell Road. They tell me there are 7 different coatings you can choose from, plus different filling options as well.
I like the mozzarella, the fried mozzarella, the spicy one.
To celebrate the grand opening, the corn dogs were free from noon to 2, and there seemed to be one popular choice among people who braved the line to get one.
I went with the classic.
The classic, always a classic. You can never go wrong with it.
Seeing the crowd was exciting for City Board member Dean Kumpuris. He's over the area that includes the River Market, and the Market Hall in particular is an area that he says could use the growth.
Having someone new coming in doing something exciting it just makes you feel good, makes you feel good for the public, and it has new energy for people to enjoy.
Kumpuris says more changes to the River Market are coming. Safety improvements, yes, but also plans for outdoor seating, more dinner options, and looser alcohol laws.
This will go from a venue for both breakfast and lunch, but for dinner, and then staying after dinner and having fun all evening.
And it took me less than 5 minutes to finish my corn dog, and I gotta tell you, it was fantastic. I will most likely be back. In downtown Little Rock, Carter Thweatt, THV 11 News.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노력하여 유익하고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